자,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 공법에서 돈이 나오는데, 돈이 되게 많아요. 이행강제금, 이행보증금, 뭐 안전관리 예치금, 감가보상금, 청산금 이렇게 나오는데 돈 관련된 것만 한번 정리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자금 총정리라고 돼 있죠. 일단은 이행강제금이 두 군데에서 나오는데 우리 이행강제금 별도로 했었었잖아요. 근데 건축법의 위반 건축물에 대해서 시정명령을 했는데 이행을 안 했을 때 허가권자가 위반 건축물에 대해서 시정명령하고 이행하지 않았을 때 개고한 후에 부과한다. 그래서 무허가, 무신고, 건폐율, 용적률 초과 네 가지 있죠. 그 네 가지 초과됐을 때 나쁜 놈이다. 위반 면적의 일 제곱미터당 시가표준액의 몇 프로를 오십 퍼센트를 곱해서 때리되 무허가가 제일 나쁜 놈이라서 백 퍼센트, 용적률은 구십 퍼센트, 건폐율은 팔십 퍼센트, 무신고는 칠십 퍼센트에서 용극은 팔 그랬어요. 용적률 구십, 건폐율 팔십, 이거 두 개가 제일 헷갈립니다. 그걸 이제 비율을 곱해서 때리고요. 이거 아닌 기타 위반했을 때 사 번이면 위반 면적의 일 제곱미터당 시가표준액의 십 퍼센트 때리는 거예요. 그리고 연 이 회 이내에서 조례가 정하는 범위로 부과하되 개정되면서 연면적 육십 이하의 주거용 건축물은 이분의 일로 감액을 하되 뭐 오 회를 초과하지 못한다는 삭제됐댔죠. 어, 그리고 영리 목적으로 할 때에는 백분의 백까지 가중한다까지 기억하시면 돼요. 요게 건축법상 이행강제금이었고, 농지법에는 농지를 처분하는 사유기간, 의무기간 일 년을 주고 그때까지 안해서 일 년 안에 처분 명령을 했는데 요 명령에 이행하지 않았을 때 토지가격의, 즉 공시가의 이십 퍼센트를 연 일 회씩 반복 부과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겁이 나면 매수청구하면 되죠. 나쁜 놈이라 매수청구할 때는 공시가를 기준으로 하되 실제 거래 금액이 낮으면 낮은 걸로 사요. 그리고 이행강제금이 두 개가 나왔고요. 이행보증금이라는 거는 조건부 허가를 하거나 조건부 인가를 할 때 국가 등인 자는 믿지만 국가 등이 아닌 자는 못 믿어요. 나 너 못 믿으니까 이행보증금 예치하게 할 수도 있다. 그게 사유가 다섯 가지. 기굴발 차비 준비하세요. 기가 뭐죠? 기반시설 설치할 것을 조건으로, 굴, 굴착, 발, 발파, 차, 차량 통행, 비, 비탈면에 적용할 것을 조건으로 이행보증금을 예치하게 할 수도 있는 거예요. 단 이행보증금이니까 이행보증 이십 퍼센트예요. 사업비 이십 퍼센트 범위에서 예치하게 할 수 있다가 현금으로 예치하다, 예치하는데 국가를 당사자로 하는 계약에 관한 법률 시행령 등에 따라 보증금으로, 보증서로 예치할 수는 있는데 준공검사 받으면 지체 없이 반환하겠다. 이게 이행보증금이에요.
그래서 기위환경, 기위환경 적용할 것을 조건으로 할 때 사유는 기굴발찹이다. 단 물건 적치 할 때는 대상이 아니에요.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안전관리 예치금이라고 나오는데, 안전관리 예치금이란 거랑 농지보전부담금이랑 감가보상금이 있어요. 안전관리 예치금이 뭐냐면, 어, 이게 건축 허가를 받는데 장기간 공사 안 하고 나중에 방치하면 흉물스럽잖아요. 그래서 그 조치명령을 했는데 안 할까봐, 부도나서 못한다 이럴까봐 총공사비의 일 퍼센트를 미리 받아두는 거예요. 그래서 연면적 천 이상일 때 일 퍼센트. 그래서 공사 현장 미관 개선 안전관리를 위해서 총공사비 일 퍼센트를 연면적 천 이상짜리 건물 지을 때 공사비 일 퍼센트를 착공신고할 때 받아두는 거예요. 다 리더 애들인 한국토지주택공사나 지방공사는 예치 안 하겠죠. 그리고 허가권자는 나중에 공사 현장에 방치돼서 도시미관 저해하고 있다 또는 안전위해 판단된다, 미관 개선 명령했는데 안 하면 이 돈을 갖다 쓰고 잔액이 남으면 환급하면 되고요. 모자라면 나중에 추가 징수하면 된다. 이게 딱 한 번 시험에 나왔었어요. 그래서 반환할 때는 얘가 만약에 이행을 할 일이 없었어요. 그래서 방치할 일이 없었어. 이자 포함해서 반환하는 거겠죠. 이게 안전관리 예치금, 건축법에서 나왔습니다. 농지법에서는 농지보전부담금이라고 해서 농지가 전용이 돼서 없어지면 다 내야 돼요. 그래서 요거는 타용도 일시 사용일 때 안 낸다가 형광펜이에요. 그래서 원래 일 제곱미터당 개별 공시지가의 삼십 퍼센트를 때리는데 그게 오만 원을 넘으면 오만 원이 상한입니다. 그리고 면제는 없-, 절대 없어요. 국가 정도 냅니다. 근데 뭐 국가가 공익사업할 때는 안 낸다는 둥 뭐 이렇게 꼬셔요. 그래서 면제는 없고 감면은 있다라는 거, 국가 등도 낸다라는 거. 그리고, 어, 이거 농림식품부 장관이 부과하지만 대행은 누가 해요? 한국농어촌공사가. 미납하게 되면 강제징수하겠다. 그리고 타용도로 갔다가 돌아오는 거는 전용한 게 아니기 때문에 돈 내라 라는 말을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됐고, 그 다음에 감가보상금은 이거는 일단 나왔다가 들어갔는데 전체 토지가액 총액이 종전보다 후가격이 떨어졌을 때 환지 방식이겠네요. 그죠? 많이 빼먹어가지고, 즉 시행자가 행정청일 때 공공시설을 많이 빼서 후가격이 떨어졌을 때 소유자 용익권자한테 주는 돈, 이걸 감가보상금이라고 그래요. 꼭 기억할 거는 환지 방식에서만 나온다. 환지 방식에서 원인은 공공시설 용지를 너무 많이 확보하는 바람에, 그럼 누가 시행자일 거냐, 이게 형광펜이죠. 행정청일 때만 나와요. 조합일 때는 나올 수가 없습니다. 행정청인 경우에 발생하는데 지급 대상자는 소유자 임차인이 적게 받은 거죠. 담보물권자는 일억짜리가 여기 들어온다고 해서 일억 이하로 떨어지진 않으니까 담보물권자는 지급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보다 후가격이 총액이 감소했을 때 지급하는 거를 감가보상금.
도시개발법상 환지방식이 끝나고 난 후에 총액이 종전보다 떨어졌을 때. 그래서 청산금하고는 다른 거기 때문에 전체 토지 대상이라 청산금을 바꿔도 감가보상금을 충분히 또 받을 수가 있다. 개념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공법에서 나올 수 있는 돈 관련된 거는 다 정리한 겁니다. 자, 여기까지도 따라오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